안녕하세요, 여러분. 12월 29일의 뉴스 중국어입니다. 오늘 기사 제목은 在欧洲韩国疯狂蔓延，多国爆发床虱危机，以人类血液为食。 네, 유럽과 한국 등에서 疯狂 미친 듯이 만연을 하고 있습니다. 다국 여러 국가에서는 빈대 위기가 폭발, 뭔가 폭발적으로 발생을 하였고, 이 빈대들은 인류의 사람들의 혈액을 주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以人类血液为食，为食라고 하는 것은 식으로 한다. 以什么什么为食, 네, 주 먹이로 한다라는 뜻이죠. 以什么什么, 네, 인류의 혈액, 血液를 식으로 하다, 으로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얘는 이성으로 하시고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반에는 중국 유학생이 주를 이룬다. 뭐 이럴 때 我们班主要以中国留学生为主, 위주로 한다. 이때도 이성으로 읽어주셔야 되죠. 만연하다는 사성 이성이고요. 蔓延 이렇게 하시면 되고, 淡出人们视野多年的床虱近期又活跃起来了. 네, 사람들의 시야에서 이제 단연간, 단연 동안, 그러니까 아주 오랫동안 벗어났었던, 네, 淡出라는 것은 淡은 여러분들 음식 같은 거 조금 담백하게 먹을 때 清淡이라고 얘기하죠. 清淡, 옅다란 뜻이죠. 네, 기억이 옅어졌다. 记忆淡了. 네, 옅어졌다. 기억이 옅어졌다. 이런 뜻이고, 옅어지면서 이제 나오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뭐 사람들의 어떤 시선에서 멀어졌었던, 그냥 옅어지면서 멀어진 거예요. 이게 멀어졌었던, 오랫동안 멀어졌었던 빈대가 최근에 또 활약하기 시작하였다. 여기서 그냥 활발하다. 형용사로 생각하시면 되고, 얘를 동사로 쓰였을 때는 활약하다, 활약하다 라고 해서 活跃在 그 사람은 언제 언제 데뷔를 해서 뭐 예를 들어서 10년 전에 다 누구누구가 10年前出道，然后他现在活跃在中国的演艺界，活跃在 어디 어디에 업계, 네, 학술계, 연예계에 활약하고 있습니다. 活跃在演艺界，活跃起来 활발하게 해지기 시작하였고 각 국에서는 여러 국가에서는 그 빈대 위기가 이제 폭발적으로 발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据外媒报道 외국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빈대는 할 뿐만 아니라 라고 나온다면 보통은 뒤에 而且라고 나오는데 게다가 이성 삼성이죠. 이렇게 같이 나오지만 여기서는 그건 나오지 않고 还가 나와요. 또한 뭐 이런 식으로. 네, 不仅肆虐 한국어로 네, 한자어로 있긴 한데 자주 쓰진 않고요. 그 학대하다 할 때 학입니다. 虐待,虐待. 네, 요거 글자에다가 네, 학대하다. 요 발음이 虐입니다. 虐. 네, 虐. N N U 네, E 虐虐待的虐肆虐 사악하다. 뭔가 굉장히 괴롭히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빈대는 그 영국, 프랑스 등 유럽 국가들을 굉장히 이게 고통스럽게 하고 괴롭히고 있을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또한 漂洋过海 바다를 건너서, 네, 바다를 건넜다라는 것에 쌍따옴표가 있는 것은 이제 약간 정말로 실제로 바다를 건널 수 있는 건 아니고 보통은 이제 제가 듣기로는 수입을 하는 뭐 나무 자재라던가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약간 당연히 직접적으로 올 수는 없죠, 빈대가. 그래서 같이 이렇게 같이 옮아서 오는 이런 거이기 때문에 바다를 건넌 거는 보통 이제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쌍따옴표를 붙인 거고요. 最近还漂洋过海蔓延到了韩国 한국에까지 만연이 되게 되었다. 蔓延 사성 이성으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네, 床虱라는 것은 또 臭虫이라고 불리기도 한다. 又名 네, 여기서 명자가 동사라고 보기는 좀 어렵죠. 또한 뭐라고 불린다 뭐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죠. 又叫라고 바꿔도 괜찮죠. 又叫臭虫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냄새가 난대요. 냄새가 나는 아니면 臭라는 것은 냄새가 나는 다라는 의미로 쓰기도 하지만 조금 안 좋게 얘기할 때 臭를 쓰죠. 这个臭小子 이놈의 새끼 뭐 이런 <laughs> 이놈의 자식 이럴 때 臭孩臭小子 이렇게 얘기하죠. 臭虫 네, 냄새 나는 거일 수도 있어요. 빈대가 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이름이 또 그렇게 불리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주로라고 해서 얘는 이제 부사적으로 쓰이는 거죠. Mainly 이런 거죠. Mainly 주로. 主要主要因素 하면 주요 요소 이런 거죠. 그때는 이제 약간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고 여기서는 이제 주로라고 해석하셔야 되죠. 부사로 mainly 영어로.
Mainly. 네, 주로 뭐뭐를 식으로 한다, 주식으로 한다, 이게 뭐 밥으로 한다는 거죠. 주로 인류의 혈액을 주식으로 하는데 血液为主，通常在 통상 일반적으로는 在夜间 야간에 밤중에 활동을 하고 숨다 cang 이성 藏在床垫 매트리스 혹은 弹簧床弹簧就是 스프링인데요. 이성이성이요. 弹簧床에 숨어요. 또한 并 뭐를 통해서 의복과 짐, 운수 등의 유동을 통해서 이주하면서 옮겨 다닙니다. 迁徙 보통은 이제 이주하는 것은 뭐 철새들이나 이런 것들의 이동을 얘기할 때 迁徙라고 합니다. 搬迁이라는 말도 있죠. 네, 搬迁, 搬家할 때 搬에 迁, 그 보통 뭐 재건축하거나 이럴 때 다른 데로 이제 搬迁해야 된다고 이주하다 이렇게 얘기하죠. 뭐랄까요? 재건축하고 나서 원래 살던 뭐 거주민들의 뭐 이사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搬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또한 더불어 병자가 병렬하다 할 때 병자잖아요. 또한 의복과 그 다음에 짐 운수, 짐을 옮기죠. 짐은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이삿짐을 옮길 수도 있어요. 이민 갈 때 그런 짐을 통해서 침대 밑에 침대에 숨어 있던 빈대가 이제 다른 나라에 가서 이렇게 만연되기도 하고 아니면 뭐 다른 짐들이 있을 수 있죠. 택배를 보내거나 국제 택배 뭐 이런 것들 짐의 운수 유동을 통해서 이주를 합니다. 尽管 뭐뭐 함에도 불구하고란 뜻이죠. 尽管 뭐랑 같이 나오냐면 但是와 같이 나오죠. 尽管但是 인체가 그것에 叮咬的 그것이 깨무는 거죠. 물어요. 무는 것에 대한 반응이 각기 다르지만 네. 对其叮咬的反应 그것이 깨무는 것에 대한 반응 그것은 빈대이고 그것이 깨물고 물고 하는 것에 대한 반응이 不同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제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그러면 각자 다르다, 다 각기 다르다. 各不相同. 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셔도 돼요. 各不相同，但是多数表现为 다수는 뭐뭐로 나타납니다. 표현됩니다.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요. 양상을 보인다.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런 모습을 보여요. 表现为 반드시 이성으로 읽어주시고요. 네, 제가 아까 그 dictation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그 뉴스를 보시면은 실제로 기사들이 뭐 CCTV라던가 이럴 때 이런 곳에 보도가 된 경우가 있고 그냥 뭐라고 할까요? 자기가 自媒体라고 해서 개인적으로 뭐 뉴스 기사를 옮기거나 어디에서 퍼오거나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自媒体들은 자기 목소리로 녹음을 안 하고 자기 얼굴이 영상에 나오지 않고 그냥 그 컴퓨터나 예를 들어서 핸드폰 앱을 통해서 이렇게 만약에 자막 같은 거 글자, 문자를 거기다 입력하면 음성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AI 녹음으로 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아까 전에 무슨 말 하나 했더니 行李라는 거를 읽어야 되는데 이 AI 녹음들이 이 변수에 맞게 딱딱 녹음이 잘 안 되는 거잖아요. 그냥 얘는 기계적으로 녹음, 이게 인지를 하고 녹음을 해요. 그래서 行李라고 나왔는데 항리라고 해서 뭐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냐면 이 行이란 글자 은행이라던가 아니면 업계, industry 이런 의미일 때 항이라고 읽잖아요. 그래서 짐이라는 거 行李 당연한 건데 항리라고 읽었어요. 그래서 아마 그 dictation 조금 하시게 될 분들도 조금 이게 뭐지? 조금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AI 녹음이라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 처음에 들었을 때 이제 사람 목소리라 생각했는데 그것은 아니고 AI 녹음인 것으로 보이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表现为 같은 것들도 AI 녹음들은 그렇게 똑똑한 건 아닌 거죠. 왜냐면 이 변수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表现为를 사성으로 읽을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아니까, 기억하니까 이성으로 읽어주셔야 되겠죠. 表现为皮肤红肿, 피부에 홍종, 빨갛게 붓거나 且 게다가 간지러운 모습으로 표현될 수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且 게다가 이 세 글자를 다 빨간색으로 표시한 이유는 한 단어라서가 아니라 그냥 제가 단어장에 且 하나, 发扬 하나를 표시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도에서는 밝혔는데요. 이 波라는 것은 파도할 때, 네, 파도라는 의미인데요. 이제 이 위기라는 것이 한 번에 어떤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파도라는 양사를 썼고요. 这波臭虫危机 이번에 어떤 그 빈대 위기는 가장 먼저 기원했어요. 어디 어디에서, 이거 이성이고 어디 어디에서라는 의미죠. 프랑스에서 기원을 했고 始于 언제 언제에, 于라는 것은 여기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장소 앞에 쓰이거나 아니면 뭘까요? 여기서 시간 앞에 쓰이죠. 장소에서 시작한 거고 아니면 이 시간에 시작한 거죠. 8월 말 底 삼성이고요. 至는 이르다라는 뜻인데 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8월 말부터 해서 9월 초에 이르기까지의 시작을 하였고 많은 극원, 뭐 극장이라던가 병원, 감옥, 지하철 등 장소에서 그 臭虫이 출몰하는 것을 발견하였다. 出没, 출몰하다, 出没, 많은 적지 않은 민중들이 因被臭虫叮咬的红肿难耐, 네, 그 臭虫에 의해서 물려가지고 물린 정도가 어때서? 빨갛고 참기가 어려워서. 내자는 인내심 할 때 내자죠. 耐心,他这个人特别有耐心, 되게 인내심이 있다. 뭐 매우 인내심이 있다. 이거죠. 많은 민중들이 그 빈대가 무는 것으로 인해서 빨갛게 붓고 참기가 어려워져서 진 것으로 인하여 导致民怨不断, 백성들의 원망, 민원이란 건 민원 넣다의 그 민원은 아니고요. 사람들의 원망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것을 초래하였다. 不断 끊어지지 않다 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不断学习,不断努力 할 때는 부단히라고 해서 술어 앞에 쓰여서 부사적으로 쓰이는 거고요. 여기서는 술어적으로 쓰이는 거예요. 끊이지 않는 것을 초래하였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고 제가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淡出人们视野多年的床虱近期又活跃起来了，多国爆发了床虱危机。据外媒报道，床虱不仅肆虐英国、法国等欧洲国家，最近还漂洋过海蔓延到了韩国。床虱又名臭虫，主要以人类血液为食，通常在夜间活动，藏在床垫或弹簧床中，并通过衣服和行李运输流动迁徙。尽管人体对其叮咬的反应不同，但多数表现为皮肤红肿且发痒。报道称，这波臭虫危机最早起源于法国，始于8月底至9月初，许多剧院、医院、监狱、地铁等场所发现臭虫出没，不少民众因被臭虫叮咬的红肿难耐，导致民怨不断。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